서리가 내린다는 상강인 오늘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등 매서운 가을 추위가 이어졌습니다. 그래도 날이 맑아서 오랜만에 높은 가을 하늘을 볼 수 있었는데요. 주말에도 오늘처럼 맑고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주말날씨 곽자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렸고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 남부 산지에는 얼음이 얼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아침 최저기온이 5도 안팎으로 내려가 추웠는데 중부 내륙의 경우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영하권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오전 6시 기준 경기도 포천과 여주가 영하 1.1도까지 떨어졌고 강원도 설악산은 이보다 더 낮은 영하 4.7도를 기록했습니다. 서울에서는 은평구가 1.1도를 기록해 가장 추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아침 기온이 3도에서 4도 정도 내려가 더 춥겠고 이번 추위는 일요일인 모레 낮부터 조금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추위는 토요일 아침에 절정을 이룬 후 기온이 차차 오르겠는데요. 다만 주말 동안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일요일에도 밤사이 기온이 쉽게 떨어져 아침 기온은 5도 이하에 머무는 곳이 많겠고.
주말에는 바람도 불어 체감온도는 더 낮겠는데요. 특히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강풍이 예보돼 시설물 관리에도 유의해야겠습니다. 기상청은 또 아침과 밤의 기온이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크다며 건강관리에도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티비에스 곽자연입니다.